안녕하세요. 리스승계 전문업체 I LEASE입니다. 오늘도 새로운 차량으로 인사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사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 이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의 BMW x5 삼십 D M스포츠 차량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사륜구동에 삼천 씨씨 디젤 엔진 탑재하고 있는 차량인데 복합 연비도 좋고 출력도 우수하기 때문에 패밀리카로 너무 강력하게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신차 출고가가 일억 이천만 원이 넘어가는 차량인데 웃긴 건 중고차 시세가 일억 삼천 이상이 나오는 차량입니다. 최근 해외로 나가는 수출 이슈 때문에 금액이 가장 많이 올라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수출 영향 받지 않고 신차가 대비 감가된 금액으로 만나볼 수 있는 리스 승계 차량인데요. 승계 구매 기준 일억 육백사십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x5 차량입니다. 가장 인기 많은 화이트 바디의 엑스 파이브인데요. M스포츠 trim이기 때문에 블랙 high glossy 익스테리어부터 body kit까지 순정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그릴부 안쪽으로 엘이디가 적용되어 있는 Iconic Glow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엘이디 라이트 탑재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야간 주행 시에 시인성 굉장히 뛰어나고요. 주간 주행 시에는 이렇게 데이라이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정말 멋진 익스테리어를 갖고 있는 차량입니다. 범퍼부터 본네트까지 자세히 보더라도 스톤 칩이나 기스는 전혀 없는 상태이고요. 한 사람이 계속 운행했던 차량이다 보니까 차량 컨디션은 정말 완벽합니다. 이어서 측면부 봤을 때 M스포츠에만 적용되는 휠부터 캘리퍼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 휠기스 전혀 없는 상태의 타이어 잔여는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도 휠기스 전혀 없는 상태이고 타이어 잔여 똑같이 칠십 퍼센트 정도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휀다 쪽에 한 번 더 M 엠블럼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 에어덕트까지 블랙 high glossy 익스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도어 쪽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도 마찬가지로 블랙 high glossy 익스테리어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전동 사이드 스텝 옵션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엘이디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손잡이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생활 보호 필름 시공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soft closing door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문을 살짝만 닫아도 닫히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리어 도어 같은 경우에도 생활 보호 필름 전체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 세대와 비교했을 때 전면에서는 차이가 있지만 뒤에서 봤을 때는 전 세대하고 차이가 크지는 않습니다만 후미등을 자세히 봤을 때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이랑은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스포츠이기 때문에 듀얼 머플러 팁부터 하단부에도 body kit 탑재되어 있는 차량이고 후방 감지 센서부터 전동 트렁크 당연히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엑스 파이브는 트렁크가 두 개로 나뉩니다. 위에 하나 그리고 밑에 하나 이렇게 나눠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편리하면서도 굉장히 특색 있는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는 차량이고 굉장히 넓습니다. 유모차를 넣기에도 좋고 골프백을 넣기에도 충분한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에 적합한 트렁크 공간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 뒤에 보시면은 이렇게 작은 용품이 있는데 전 차주분께서 사용하지 않은 용품까지 같이 인도를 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x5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트렁크 쪽에 기스가 많이 생기기 마련인데 트렁크에 기스 한 점 없이 관리는 정말 잘 되어 있었고요. 커버드 디스플레이부터 Full ambient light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고 관리가 편한 블랙 시트의 조합입니다. 시트 같은 경우도 일반 시트가 아닌 나파 가죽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가죽 질감 또한 굉장히 우수한 걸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차주분께서 ambient light 점등을 안 해놨기 때문에 이렇지만 점등을 해놨을 때는 대시보드 쪽부터 도어 쪽까지 전부 다 ambient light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어요. 계기판부터 디스플레이까지 쭉 이어져 있기 때문에 인테리어 효과도 굉장히 우수할 뿐더러 계기판 내에서 전방 카메라 기능까지 순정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모든 옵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버튼 시동부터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와 그리고 휴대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홀더 쪽에 올려놨을 때는 무선으로 충전이 되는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 냉온 컵 홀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음료를 차갑게 그리고 뜨겁게 데펴 놓을 수 있는 냉온 컵 홀더 기능까지 빠짐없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기어 노브 쪽 주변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량은 에어 서스펜션이 순정으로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SUV 중에서는 가장 훌륭한 승차감을 갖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리고 전세대는 위로 올라와 있는 전자식 기어 노브였는데 지금은 다이얼 형식으로 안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깔끔하면서도 조작도 굉장히 간편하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까지 전부 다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드라이빙 옵션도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냥 크루즈 설정해 놓으면은 핸들 잡지도 않아도 알아서 주행이 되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인데요. 지금 주유 게이지 중에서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주행 가능 거리가 사백육십구 킬로미터입니다. 가득 주유했을 때는 천 킬로미터 가까이 운행할 수 있는 말도 안 되는 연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주행 많으신 분들한테도 너무 추천드리고 싶고요. 내비게이션과 연동이 가능한 헤드업 디스플레이부터 후측방 센서와 긴급제동, 차선 이탈 센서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엑스 파이브가 차가 높고 굉장히 커요. 그래서 이 삼백육십 도 around view는 필수적인 옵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around view 옵션까지 전부 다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스피커 같은 경우에도 하만카돈 스피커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스피커 음질도 굉장히 뛰어나요. 그러니까 신차가 일억 이천만 원이라는 금액 안에 모든 옵션을 다 넣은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운전석에 앉아있을 때 너비도 넓기 때문에 앉아있을 때 굉장히 편하고, 이어서 이 열도 한번 넘어가 볼게요. 이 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legroom부터 헤드룸까지 넓은 공간을 갖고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 봤을 때 너무 적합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옵션부터 한번 빠르게 설명드릴 텐데, 뒤쪽에 에어컨 공조 시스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열선 시트부터 공조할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측면부에 수동 커튼까지 빠짐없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카시트 딱 넣어놓으신 분들한테는 이 커튼이 필수적인 옵션이라 말씀드릴 수 있고, 엑스 식스랑 뭐 이런 거랑 다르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정말 크게 위치하고 있어요. 헤드룸의 개방감을 주는 듯한 느낌부터 개폐했을 때 굉장히 크게 열리기 때문에 공간적으로 좀 넓게 느끼게 하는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중앙부에 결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폭신폭신하고 시트 지금 보시는 것처럼 눌림 자국이나 까짐 전혀 없는 상태이고, 시트 뒤로 봤을 때 C타입 잭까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충전도 가능하고 태블릿 피씨를 뒤쪽에 많이 장착을 해 놓으시더라고요. 취득세 발생하지 않은 리스 승계 차량인데 최초 계약 당시에 보증금 이천만 원 적용되었던 차량이에요. 매월 리스로는 백이십오만 원씩 현재 사십육 개월이 남아있는 차량이고, 현재 저희가 받고 있는 인도금은 이천삼백만 원으로 원금 기준 판매가 일억 육백사십만 원에 판매하겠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등록이 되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지금 주행도 많이 타지 않았고 차량 상태는 전반적으로 정말 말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엔진 미션 보증은 이십칠 년도까지, 그리고 소모품 보증 비에스아이는 이십구 년도까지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브레이크 패드부터 와이퍼, 엔진 오일까지 전부 다 비에스아이 보증으로 무상 교환할 수 있는 보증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사십육 개월 동안 이 차량을 인수한다는 기준 하에 할부와 비교를 하더라도 할부로 구매하는 방식보다도 월등하게 저렴한 조건을 갖고 있는 차량이고요. 외로도 이 차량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실 경우에는 위에 있는 I LEASE 대표 연락처를 통해서 연락 주시면 차량에 대한 세부적인 상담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